여러분, 이 돌기 마리아 기억하세요? 창신의 돌기 마리아요. 예, 예전에 분갈이도 하고 또 목분에 옮길 때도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이거 아까 <laughs> 좀 전에 팔렸대요. 와, 중국 바이어한테 눈에 띄었나 봐요. 와, 엄청 거대한 대품이거든요. 와, 대박이죠. 이게 지금 분지 중이어서 이게 지금 쌍두로 변하고 있어요. 중간중간 자구 나왔던 거는 다 파내기도 하고 떼내기도 하고 쌤이 그러셨거든요. 이거 떠나가기 전에 제가 인증해 두려고, 이미 주인은 바뀌었는데 날씨가 이러니까 성금 주고 팔월에 가져간대요. 조금 전에 중국 바이어에게 팔렸어요. 이제 새 주인을 만나겠죠. 대국으로 가서. 멋있죠? 진짜 역시 쌤은 달라요. 우리들은 자구 뭐 받아서나 또는 구매해서 키우고는 있는데 <laughs> 이렇게 못 키우죠. 모주처럼 이렇게 멋지게 키워야 되는데 대박입니다. 분빨도 좋고. 오늘 웬일로 이 녀석이 눈에, 눈에 띄어가지고 팔렸나 모르겠어요. 목분 사십 센티미터. 잘 가라 돌기 마리아 그만.